강의 수업 자료는 학생들이 우리가 알려주려고 하는 전문 분야가 있는데 그것에 대한 개념을 또 쉽게 이해하고 또 빠르게 어떤 연구를 시작할 수 있도록 돕는 데 있고요. 교수 자료의 어떤 완결성, 완전성을 높여가지고 강의의 질을 이제 높이고자 하는데 그 목적이 있습니다. 오늘은 수업 자료 제작 참여 사례에 대한 주제로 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한국천문연구원에서 광학 시스템을 개발하고 있는 한정열이라고 합니다. 제 전공 분야는 천문우주용 망원경, 거기에 이제 반사경을 정밀하게 나노미터급으로 연마하고 또 그걸 광학면으로 구현할 수 있는 공정을 개발하는 것이 하나의 분야이고요. 또 하나는 이제 망원경을 구성하는 부품들이 이제 몇 가지가 있는데 광학 성능을 잘 이렇게 구현할 수 있도록 아주 정교하게 조립하고 정렬하고 전체 시스템을 개발하는 그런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. 저의 어떤 연구 분야를 이해하기 쉬운 자료를 구성하겠다, 그런 부분이 이제 첫 번째로 필요하고요. 그 어떤 연구 분야를 이번 기회에 제가 정리해 보겠다, 뭐 그런 측면에서 이제 자료가 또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. 본래 이제 연구하는 분야가 전문가 그룹이 수십 년간을 연구하거나 그 이상도 연구를 많이 해오고 있기 때문에 학문적인 어떤 깊이가 있다고 볼 수 있고, 어떤 분야를 이렇게 분류한다고 봤을 때 받아들이는 사람 입장에서는 영상이나 또 그래픽을 활용해서 하는 그런 어떤 설명은 그 처음 접하는 학생들에게 굉장히 중요한 어떤 툴이나 또 나아가서 이렇게 통찰력을 이제 줄 수가 있는 것 같습니다. 학습의 어떤 좀 동기를 아주 잘 유발할 수 있는 어떤 그런 원동력이 되기 때문에 필요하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. 이제 교수님의 측면에서는 해당 분야에서 워낙 많은 발표도 하지만 그 전문가 집단에서는 뭐 얼마든지 이해할 수 있는 말이지만 사실은 일반인들이나 또 이제 학생들에게는 용어 하나하나가 생소하기 때문에 이렇게 쉽게 또 편하게 이렇게 다가갈 수 있는 도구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이번 기회에 한번 이렇게 제작을 해보시는 것도 이제 아마 교수님들께도 도움이 많이 된다고 생각이 됩니다.
강의에 유용하려면은 수업 자료가 잘 작성이 돼야 될 텐데, 첫 번째로는 강의하고자 하는 주제가 있을 텐데 임팩트 있게 작성하는 것이 좀 필요하고, 그러다 보니까 이제 당연히 축약을 해야지 되는데, 학생들이 이제 처음에 시작을 할 때 시작하는 어떤 도입부의 그 강의 자료를 이렇게 활용할 수가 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강의를 쭉 하는 중간에도 어, 좀 지루하게 흘러간다라고 할 때 강의 자료가 활용이 됨으로써 호기심을 좀 유발하고 적극성을 어, 발휘할 수 있도록 하는 뭐 그런 점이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. 두 번째는 참고할 수 있는 그런 어떤 영상이나 그림, 시각화할 수 있는 자료가 포함된 그런 자료면은 굉장히 이제 유용한 것 같습니다. 구체적인 어떤 전공 분야에 대해서는 교수님들께서 직접 아마 좀 어느 정도는 만들어야 된다라고 생각이 되는데, 가능하다면 이제 자신의 연구 분야 중에서 그렇게 매체에 많이 오픈되어 있는 주제를 선택하면은 훨씬 그 이제 자료를 만드는데 좀 이렇게 질이 좋게 만들 수 있는 것 같습니다. 무크 콘텐츠는 전문화된 피디님이 계시기 때문에 촬영을 하고 또 이렇게 그걸 굉장히 잘 편집을 하시기 때문에 뭔가 컨텐츠로 이렇게 변환하는 능력이 확실히 좀 많이 있으신 것 같습니다. 쓰리디로 갈 수 있는, 뭐 포디로 갈 수 있는 제작의 편집성이 매우 탁월하다고 볼 수 있고요. 음, 굉장히 어쨌든 그 컨텐츠 자체로 되게, 되게 만족했던 그런 경험이 있습니다. 이 무크 같은 경우에는 정말로 잘 모르는 분이 그걸 볼 수 있기 때문에 사실은 이제 그 자료에 대해서 좀 더 신경을 좀 써야 되는 것 같습니다. 이게 특히나 가장 좀 주의해야 될 점은 학계에서 약간의 논란이 될 수 있는 뭔가 내용에 있어서 조금 더 조심하는 것이 필요하다고 생각이 됩니다. 수업 시간에는 깊은 내용으로 들어간다 하더라도 뭐 내용 자체가 너무 무거운 그런 주제에 대해서는 약간 좀 지양을 하고 이제 그림이나 그래프나 동영상 같은 거 잘 활용을 할 수 있는 그런 주제로 되면은 훨씬 좀 유용한 것 같습니다. 이 무크 콘텐츠가 음, 실제로도 한 대략 한 십오 분 정도 내외로 이렇게 짧게 짧게 구분 지어서 할 수 있는 서브 topic으로 이렇게 잘 나누는 게 필요하고요. 우리가 보통은 사십 분에서 오십 분 정도 한 강의를 이렇게 하잖아요. 거기에서 이제 주제를 이제 잘 먼저 선별을 해서 스토리가 이렇게 짜여져 있어야 되겠죠. 십오 분 동안 할 분량을 잘 좀 이렇게 선별하는 것, 시간 안배를 해서 강의를 어, 하는 것, 그러한 노력이 좀 필요한 것 같습니다.
강의를 할 때 저 역시도 강의 편집된 영상을 상상하면서 그 학생들에게 이렇게 제가 전달을 하기도 하는 것 같고요. 무엇보다도 이렇게 쉽게 설명할 수 있다는 측면에서 그 강의 자료를 활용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. 또 하나는 실제로 강의를 할 때 그 제작된 자료가 강의의 내용하고 이렇게 일치하게 되면은 어 아무래도 무쿠를 통해서는 이제 동영상으로 그런 부분들이 잘 좀 전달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면에서 되게 이렇게 집중해서 볼 수 있는 좋은 도구라고 생각이 됩니다. 중요한 것은 이제 저희 그 교수자들의 입장보다는 학습자가 잘 배워야 되는 거잖아요. 학생들이 또 지루하지 않게 또 이렇게 집중할 수 있도록 고민하는 게 이제 도움이 되는 것 같습니다. 많은 노력이 좀 들어가긴 하는 것 같습니다. 노력한 것 이상으로 정말 풍부한 그 자료들이 또 개인적으로도 유용한 자료가 되어서 저희들에게 이제 올 수 있는 것 같아요. 적극적으로 참여하셔서 자신의 분야를 소개하기도 하고 활용할 수 있는 그런 자료를 이렇게 만들어 보셨으면 하고 적극 추천합니다. 부족한 얘기를 잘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